이스라엘이 왜 혼돈 가운데 빠졌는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떠나 망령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난주에 본대로 사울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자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가서 거짓된 영에게 사로잡히죠. 그리고 저주 가운데 빠져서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기력이 빠진 사람이 됩니다. 그를 대신해 하나님이 기름 부은 다윗은 미치광이가 된 사울에게 쫓기는 것이 너무나 지겨워서 하나님이 멸하기 원하시는 블레셋으로 망명했죠. 그리고 오늘 그 결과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야 될 사람이 이스라엘 향해 칼을 드는 사람이 돼버려요. 이게 얼마나 참담한 현실입니까? 이러니 나라가 혼란스럽지 않을 수 없죠. 민족의 지도자 사무엘은 죽었고 사울은 귀신 들렸고 그를 대신할 왕 다윗은 우리의 적 블레셋의 장수가 되었으니 이 나라에 무슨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겠어요? 우리가 왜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가? 지도자가 이렇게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무너지면 여러분 뭐 회사도 가정도 나도 없는 거예요. 나라가 없어지면 학교 다닙니까? 전쟁 나면 지진 나면 회사, 학교, 뭐 사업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 저는 여러분이 국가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난하는 사람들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어느 당을 지지하던 누구를 지지하던 그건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그러나 모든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야당도 잘 되고 여당도 잘해야 되고 서로 다 잘해야 돼요. 그래야 나라가 잘 되지, 맨날 서로 죽이겠다고 하면 결국 다 망하는 거예요. 나라 일은 하나도 못하고. 여러분 걸어가다 보면 정치인들이 걸어놓는 현수막들 엄청 많죠. 선거철도 아닌데 매일 업데이트 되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면서 개탄스러워요. 저 다 세금으로 할 건데 돈 아깝고 한글을 아는 아이들이 저걸 다 읽을 건데 어른들이 서로를 그렇게 비난하는 현수막을 왜 길바닥에 걸어놔서 아이들에게 뭘 심는 걸까? 왜 저럴까? 정치인들이 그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답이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문제는 많기 때문이에요. 정치인들이 나와서 토론하는 거 보셨습니까? 저희가 백 분 토론 이런 거 자주 보는데 끝까지 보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특징은 토론은 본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인데 우리나라는 문제만 더욱더 발견해요. 토론을 하면 할수록 문제가 더 많아지고 결론은 니네가 망쳤다. 이 놀라운 은사예요. 지난주에도 출산율 갖고 싸우는데 뭐 그냥 학교가 좀 엄청나게 없어지죠. 저희, 저도 구리시 사는데 구리시에서만 올해 병설 유치원이 네 개가 없어졌다 그래요. 이거 갖고 토론하는데 답이 없어요. 왜 답이 없는가? 희생할 생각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모든 문제의 답은 희생 위에 있습니다. 출산율 올리는 방법 간단해요. 부모든 부모가 된 사람들 야근 없애주고 집 최저이자로 구하게 해주고 찔끔찔끔 주지 말고 애 태어나면 차 바꿔야 되는데 그냥 큰 차 하나 주면 돼요. 그럼 끝나요. 프랑스가 그렇게 하고 출산율 다 올렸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못하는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했다가 자기가 재선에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서로 그냥 눈치 보면서 완전히 바꿔야 되는 줄 알지만 내가 나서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존폐위기까지 물리고 있는데 아주 급전적인 개혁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백 년 전에 우리나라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라가 바뀐 거예요. 그 선교사님들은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 같이 가난해졌어요. 병든 사람을 고치기 위해 자기가 병들었어요. 전염병 걸렸는데 가서 고쳐줘요. 그 사람 살리고 선교사님은 죽었어요. 그리고 아내도 죽었어요. 심지어 어떤 선교사님은 전염병 걸린 집 아이 고치다가 그 애를 고쳤어요. 근데 집에 왔는데 본인이 자기 아이에게 전염병 옮겨갖고 나는 살았지만 내 아이는 죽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 희생의 바탕 위에 폐허가 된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재건된 것이죠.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오직 세상의 소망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희생을 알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여러분이 이 시대에 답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희생하며 가정과 회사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여러분이 답들이 되세요. 내까짓 게 무슨 답이 되냐, 내 인생도 못 찾는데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건 사단이 여러분에게 심는 거예요. 여러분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고 결코 여러분을 실패자로 두지 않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예요. 다윗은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일으켜 세우시는 것이 오늘의 본문이에요. 우리 한번 일 절에서 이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의 사람들은 이제 사울은 미쳐광해가 됐고 다윗은 이제 없, 안 보이니 안 보인 지 벌써 꽤 됐으니 자, 지금이 이스라엘을 칠 때다 생각해서 장수들을 모읍니다. 어, 블레셋은 다섯 개의 도시로 이루어진 국가라 다섯 명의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그 다섯 명의 지도자들이 각자 수백 수천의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로 모여요. 그때 어, 가드라는 도시에 다스리는 아기스도 군사를 인솔해 오는데 그에게는 자신에게 속해서 일 년 사 개월째 살고 있는 다윗이 있었죠. 그래서 그 다윗과 육백 명의 용사도 데리고 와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한 기록이 있는데 이 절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 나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왜 특별한 얘기인가? 다윗은 전쟁터에서 뒤에만 있을 때가 없던 사람입니다.
그는 언제나 앞장서던 사람이에요. 모든 군사가 가만히 있을 때에도 돌멩이 들고 앞서 나가서 골리앗을 혼자 죽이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다윗이 왜 맨 뒤에 서 있는가? 잘못 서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서 있을 곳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길에 서 있지 않고 사울이 지겹다고 그만 도망다니고 싶다고 블레셋으로 도망쳤더니 상상하지도 못했던 내 나라를 위해 칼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앞에 설 수 있어요? 뒤에 서 있는 거예요. 염치도 없고 내가 데리고 있는 육백 명의 용사들에게 무슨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야, 블레셋이 이스라엘 치러 가는데 내가 가야 될 것 같아. 니네 따라와라. 뭐 이런 말 설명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면고 없어서 뒤에 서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일이 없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다른 길로 갔다가 여기저기 쓸려서 서야 되지 않을 길에 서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윗은 완전히 꼬여버린 거예요. 내 민족을 향해 칼을 휘두르야 된 처지에 빠져버려요. 근데 소망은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이런 신실하지 못한 다윗을 향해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함을 발휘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삼 절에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다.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 어쩔 수 없이 끌려서 아기스 맨 뒤에 이제 병사 육백 명이랑 서 있는데 블레셋의 다른 도시의 지도자들이 다윗을 다 알아봐요. 왜 못 알아보겠어요? 한 번에 알아보지. 일본 사람들이 이순신을 다 알았다 그러죠. 또 우리나라도 이토 히로부미 다 알잖아요. 블레셋에게 다윗은 지긋지긋한 사람이에요. 왜 모르겠어요? 다 알아보지. 그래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겁하면 말합니다. 저 히브리 사람, 히브리란 말은 건너다라는 뜻으로 홍해와 요단강을 건너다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는데 비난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을 비난하며 저 히브리 인간이 여기 왜 있냐? 쟤 왜 있는 거야? 우리랑 싸우던 애가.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아기스가 옹호를 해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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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이야. 다 알지? 이스라엘의 사울의 신하 다윗, 골리앗 죽였던 다윗 있잖아. 우리 도시 그 거인 죽였던 다윗이야. 이제 내 부하 됐어 이러면서 막 우쭐대면서 말하는 거야. 괜찮다고. 이제 나를 위해 싸울 거라고. 그러니까 이 말에 블레셋의 다른 다섯 네 도시의 방백들이 화가 머리끝까지 나왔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사 절에서 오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땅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모든 다른 도시의 지도자들이 크게 화를 내면서 말해요. 이 인간 돌려보내라. 합류시킬 수 없다. 싸우다 말고 우리 칠지도 모른다 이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요나단이 자기 무기든 병사 한 명만 가지고 블레셋 쳐들어갔을 때 그 요나단을 보고 블레셋으로 끌려갔던지 귀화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용기를 얻어서 블레셋 진영 속에서 막 싸움을 일으켜갖고 블레셋이 서로 죽이다가 끝난 전쟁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기억 못하겠지만 제가, 제가 다 설교했었어요. 근데 여러분은 기억 못하지만 이 블레셋 방백들은 이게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거예요. 다윗이 육백 명 가지고 우리 안에 있다가 우리 사람들 치면 우리 그냥 이거 끝난다. 안 된다. 돌려보내라. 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칭송받던 사람인데 걔가 우리를 위해 싸우겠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고 해서 막 하는 거예요. 이 말에 아기스가 더 이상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더 말했다간 이 네 명의 도시의 방백이 다윗을 죽일 수도 있어요. 철천지 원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기스는 물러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말해요. 우리 육 절에서 칠 절 읽어봅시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부터
지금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주에 출입하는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clears throat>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않지 말라 하니라. 아기스가 다윗을 어쩔 수 없이 부릅니다. 다윗아, 난 네가 나한테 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정직하며 악이 없었음을 안다. 그런데 다른 도시 사람들이 널 싫어해. 너 나와 함께 전쟁 나가고 싶지 알지만 돌아가라. 평안히 가라. 너 더 있다가 너 죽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얼마나 진심이냐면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아기스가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만큼 이 아기스는 다윗을 사랑하고 신뢰하게 된 거예요. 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아기스는 다윗을 사랑하니까 그냥 돌려보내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죠. 그럼 만약에 이런 일이 안 일어났다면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을 향해서 전쟁을 해야 될 판이에요. 자기 동족과 전쟁을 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백성을 죽이던 블레셋의 장수가 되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왕이 될 수 있겠어요? 또 만약 다윗이 전쟁을 딱 하려고 할 때 아, 나 못하겠다고 하면 또 아기스 입장에서는 어 이게 그동안 나 속이고 있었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인데 알아서 자기가 전쟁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예요. 모든 일을 선하신 뜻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열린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는가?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원했고 다윗에게 그렇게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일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기에
자신을 배반한 다윗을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으켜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전 여러분의 삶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님이 자신의 완전함과 신실함을 나타내기 위해 이뤄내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구하세요. 하나님 저에게 약속을 주세요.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기도로 여러분에게 반드시 응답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신실하사 그 일을 놀라운 섭리 가운데 행하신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건 무엇인가? 다윗이 여기서 또 잔머리를 굴려요. 우리 팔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하나님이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다윗이 할 일은 빨리 돌아가는 겁니다. 그 자리를 떴어야 돼. 근데 여기서 잔머리를 굴려요. 아, 여기서 내가 한번 더 아기스를 떠야겠다. 내가 안 나간 게 아니라 니네가 나가지 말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안 나간 걸로 만들면 아기스가 나를 더 신뢰해 주겠지? 해갖고 아쉬운 듯 거짓말하면서 말하는 거야. 아기스여, 내가 무슨 잘못했습니까? 저 전쟁 나가고 싶어요. 왜 못 나가게 해요? 나의 주인 되시는 당신과 함께 원수와 싸우려고 하는데 왜 못하게 합니까? 이게 얼마나 정신 나간 소리냐면 하나님이 지 피할 길 내주는데 지금 아기스가 나의 주인이라고 그러고 나는 너의 종이라고 그러고 이스라엘을 나의 원수라고 해요. 왜 이런 소리 하는가? 이렇게 해서 물러나야 블레셋 시글락에서 계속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정신이 나간 겁니다. 지금 다윗이 할 일은 무엇인가? 와, 하나님이 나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생각하고 빨리 돌아가서 시글락에 있는 모든 육백 명 용사들의 가족들을 다 이끌고 안전하게 이스라엘로 다시 넘어갔어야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준비를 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로 안 가고, 오, 전쟁도 안 나가고 사울에게도 안 가고 블레셋에서 계속 살면 되겠네? 완전 꿀이네? 꿀이나 빨면서 여기 있자 이러고 그냥 아기스에게 아부만 조금 더 하는 거예요. 전 여러분이 다윗처럼 이렇게 잔머리 굴리는 사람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면 떠보거나 꿈을 걸지 말고 바로 가야 돼요. 어렵고 좁은 길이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야 돼요. 그 길이 살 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고난이 찾아와요.
다윗은 오늘 이 잔머리를 굴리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은혜를 누리면서 또 고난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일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쟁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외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이 다윗이 너무 아, 아쉬워하니까 아기스가 아무것도 모르고 말해요. 아, 그래도 나에게 충성된 것 안다. 근데 다 반대하니 어쩔 수 없다. 너 그렇게 아쉬우면 하룻밤 더 자고 내일 새벽에 가라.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 아쉬워하니까 아기스가 그러면 하룻밤 더 있다가 내일 새벽에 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결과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다음 주 본문이지만 삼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보면 이 하룻밤 사이에 다윗의 원수된 나라 아말렉이 군사가 모두 빠져버린 다윗의 가족들이 살고 있는 시글락을 침략해서 모든 여인들을 포로로 끌고 가고 그 도시를 다 불질러버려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길을 내줬을 때 그냥 바로 갔으면 아말렉이 본인의 가족들이나 본인의 마을을 침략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기회를 줄 때 잔머리 굴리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체하다가 결국 이런 핍박에 또 빠지게 돼요. 은혜는 하나님이 여기서 또 건지시는데 여러분의 성경의 삼십 장 이 절에 보면 아말렉 사람들이 다 포로로 끌고 가는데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죽이지는 못하게 하나님 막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확인해야 되는가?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에 뜸들이지 않고 바로바로 순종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은 두세 번 확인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에는 즉각 순종하길 바랍니다. 이걸 거꾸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면 두 번, 세 번, 네 번 확인하고 사람이 말하면 확인도 안 된 건데 홀라당 듣고 그대로 하겠다 그래요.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지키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훗날 다윗이 이것을 깨닫고 어떻게 고백하는가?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에서 십 절을 한번 자막을 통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조금만 더 띄워주세요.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이스라엘에는 바다가 없어요. 바다는 어디에 있는가? 블레셋에 있죠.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신다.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즉 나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나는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다윗이 노년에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도 다윗처럼 이 하나님을 고백하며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로 가십시오. 다른 길을 찾지 마세요. 지난주에 유퀴즈라는 프로에서 추성훈 선수를 잠깐 봤는데 거기서 그 추성훈 선수가 최근에 이렇게 자기보다 뭐 열여섯 살 어린 격투기 선수와 싸워서 이겼다 그래요. 또, 어, 뭐 어떤 예능에 나갔는데 아주 젊은 자기보다 이십 살 어린 젊은이들과 힘겨루기 하는 프로그램에 나갔다 그래요. 근데 다 반대했다 그래요. 잃을 게 너무 많다고 당신이. 그러니까 유재석이 왜 근데 나갔습니까 했더니 추성훈은 평생에 아버지가 하는 말이 쉬운 길로 가지 말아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려운 길로 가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할 때 더 쉬운 길을 냅두고 어려운 길로 우리를 내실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면 그냥 그 길을 가십시오. 왜냐하면 그 어려운 길, 좁은 길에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넓고 편안한 길, 하나님이 없는 길, 여러분들을 좋게 할 것 같은 길, 아니 그 길에는 다윗을 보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하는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며 하나님이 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잘못된 길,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에 서서 기도하며 응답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 위에 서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은 어떻게 찾습니까? 그건 제가 찾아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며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의 길을 보이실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 그렇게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사는 거예요. 저도 요번에 저희 아이 이제 유치원 보내는데 병설 유치원 보냈어요. 어, 좋을까 안 좋을까 모르겠는데 보냈어요.
다 이제 어린이집 친구들 아홉 명이 다 한 유치원 가는데 저희만 병설 보냈어요. 왜냐면 그 유치원 너무 비싸. 병설은 공짜예요, 저기. 거기 가자. 갔는데 삼십 년 된 학교 뒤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 다니던 학교 모습이야. 그럼 학교도 좀 오래됐고 별로 안 좋아 보여요. 근데 갔는데 선생님은 되게 좋아 보여요. 그래서 여기 다니자 보냈어요. 내가 유치원을 이 두 번 가고 그 다음날 조퇴를 했어요. 피곤해서 못 다니겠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길래 피곤했더니 이 선생님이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 놀이교육으로 논문까지 쓰셨던 분이라 아이들 데리고 놀아주는데 사십 년 전 제가 놀던 방법으로 놀아주는 거예요. 이 학교 뒷마당 아무도 안 오니까 바닥에 애를 눕혀놓고 그림을 그려주고 학교 벽 전체에다가 원하는 대로 낙서하고 열 명이 마음대로 낙서를 했는데 아무도 안 오니까 상관이 없어. 지우지도 않아. 하원할 때마다 엄마들에게 보여줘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야, 시설을 꼬지고 다 꼬져도 가르치는 사람이 훌륭하면 되는구나. 애가 너무 만족해요. 병이 날 정도로 놀고 와요. 여러분, 아무리 후졌고 꼬졌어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면 그곳이 가장 좋은 곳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